자, 이백십삼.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a라고 해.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a라 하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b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, 식이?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는 거니? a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비 예. 플러스 b의 제곱 이런 거야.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인수분해를 할까? 봐봐. 얘도 합차 공식인데 이런 거야. 여기 가운데 항 있지? 가운데 항을 완전 제곱식이 되게 고쳐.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있잖아. 가운데 항을 있잖아. 이렇게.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여기가 마이너스 오겠지. 마이너스 오는 제곱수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플러스 이 에이비라고 쓰고 여기를 마이너스 칠 에이비 이렇게 놓는 거야. 됐냐? 여기가 칠이 아니라 여기가 구다. 구. 구. 구 이렇게. 구하고 마이너스 이 계산, 아, 마이너스 구하고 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이니까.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여기가 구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자, a랑 b랑 더하면, 더하면 어떻게 되니 이게? a랑 b랑 더하면. 자, a랑 b랑 한번 더해볼게. a랑 b랑 더하면 어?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돼서 얘가 없어지잖아요. 그래서 뭐야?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, 에이비를 곱하면, 에이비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제곱이 되는 거고. 그렇지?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a 플러스 b는 어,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인 거고, 얘는 얘 구는 삼의 제곱이잖아. 삼의 제곱. 그렇지? A 곱하기 b는 얘가 뭐야? A 곱하기 b는 x니까 얘가 삼의 제곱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? 어, 구가 삼의 제곱이고 에이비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. 그러니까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안에 가서 곱해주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 돼. 이거의 제곱.
됐어? 그래서 합차 공식으로 정리만 해주면 돼. 얘와 얘를 합차 공식으로 정리. 그러면 오엑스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x의 제곱, 그 다음 플러스 뭐야? 오 이렇게. 됐어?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네? 예. 그래서 얘를 뭐라고 써야 되냐면 여기 마이너스 한번 뺄 수 있지? 한번 빼서 이렇게 써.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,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된다. 됐니?